여러분, 오늘 커튼콜 촬영이 가능한 날이기도 하지만 우리 민재 배우가 이 검은 사제들에서 센터 잡으세요. 검은 사제들에서 영신이로 오늘이 마지막으로 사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이니까 저는 아니고요. 저는 사회 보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영신 역할로 찾아뵙게 된 장민재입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사실 준비해온 말들이 많았는데 막상 여기 이렇게 오니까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아요. <laughs> 그냥 일단 우선 이 시국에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는데 이렇게 극장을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되려 관객분들을 보면서 힘을 많이 얻었어요. 영신이로 사는 동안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희망이 없다고 생각이 들 때 저희 검은 사제들을 보면서 희망이 없어도 희망을 하시면서 가슴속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죠? 인사를 한번 하고 저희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민재, 영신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